오늘 저는 이 구약 성경 시대의 그 수도권이었던 이 지역에 왔는데요. 특별히 이 거리는 샤라 Rainbow, Rainbow Street라고 해가지고 관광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 개인 여행객들 또 배낭 여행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고 굉장히 고풍스럽고 운치가 있어서 예쁩니다. 여러분들에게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Rainbow Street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자, 가면서 보면 양쪽 거리에 예, 커피숍들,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평일이고 낮 시간이라 사람이 지금 예, 많지 않습니다. 이제 해가 지고 다 퇴근하면 여기가 이제 굉장히 복잡해지고 예, 운치가 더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지역들은요, 굉장히 예, 오래되게 보입니다. 그래서 좀 고풍스러운데요. 구약 성경 시대 때는 지금 이 지역들이 다 수도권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 바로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그 라스레인, 예, 샘의 근원이라는 그 지역에서 예, 물이 펑펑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수도로 정했습니다.
자, 낮 시간이라 태양도 좋고요. 이게 옹기종기 모여서 대화를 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지금 십칠 도네요. 시간은 낮 시간 한 시 이십사 분인데 십칠 도입니다.
دعوة هاي شو مفكرين؟
자, 이 집도 <clears throat> 유명한 식당인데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았네요. 참 날씨는 너무 화창하고 좋습니다. 자, Rainbow Street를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부터 끝까지 한번 걸어 보았습니다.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좋고, 예, 산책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